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브러쉬 툴입니다. 브러쉬 툴은 디자인 페르소나의 벡터 기반의 브러쉬와 픽셀 페르소나의 raster 기반의 브러쉬가 있는데요. 이 영상은 벡터 브러쉬에 대한 tutorial입니다. 먼저 기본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custom 브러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단축키를 알아둬야겠죠? 브러쉬 툴의 단축키는 B입니다. 사이즈 조절은 대괄호키로 두께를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옵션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오른쪽에 브러쉬 툴 패널창이 있습니다. 이 패널창이 보이지 않으시면 메뉴에서 윈도우에서 다시 꺼내실 수 있습니다. 어피니티 디자이너는 기본 브러쉬를 이렇게 풍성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브러쉬 툴을 잘 쓰기 위해서는 마우스로는 좀 어렵고 타블렛이나 아이패드의 펜을 사용을 해야 원하는 선을 그려줄 수 있는데요. 벡터 브러쉬는 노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노드 툴을 이용을 해서 선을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툴은 드로잉뿐만 아니라 텍스처로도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노드로 된 이런 펜 툴이나 연필 툴에 모드 브러쉬 텍스처를 적용을 해서 유용하게 사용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오엔 데이비라는 작가는 마우스로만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벡터 브러쉬는 컬러 패널에서 색을 변경해 주실 수도 있고요. 스트로크 패널에서 두께도 다시 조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본 설명이었고 여기서 이제 옵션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피니티 디자이너에는 크게 세 종류의 브러쉬가 있습니다. Solid brush, Textured Intensity brush, Textured Image brush인데요. 먼저 Solid brush는 여기 Pens에 있는 Solid pen 두 개인데요. 더블 클릭을 해서 옵션을 보면은 아래쪽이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처가 있는 브러쉬를 더블 클릭을 해서 보시면은 아래 텍스처 이미지가 보이시죠? 이 이미지가 피엔지이기 때문에 크게 확대를 했을 때 외곽이 조금 깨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꽤 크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는 않으셔도 되지만 완전한 벡터 상태는 아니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옵션 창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다른 브러쉬도 한번 선택을 해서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 두께를 지정을 하는 옵션이 있고요. 꼬리 부분을 날카롭게 조정을 하는 옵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꼬리 부분에 투명도를 주는 옵션입니다. 그 밑에 Pressure는 필압에 영향을 받을 것인지, Velocity는 속도에 영향을 받을 것인지 정해주실 수 있습니다. None을 하게 되면 꼬리 부분의 옵션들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custom 브러쉬를 만들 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브러쉬 툴의 마지막 옵션으로 상단의 context toolbar를 살펴보겠습니다. 브러쉬 툴을 선택을 하시면 브러쉬 툴을 위한 옵션들이 변경이 됩니다. 이곳에서 컬러를 변경해 주실 수 있고요. 두께도 이렇게 조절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opacity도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 More를 클릭해 보시면은 아까 그 옵션 창이 뜨고요. Stabilizer를 체크를 하시면 두 개의 옵션을 선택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로프 모드는 로프로 브러쉬를 끌고 다니면서 선을 그려줄 수 있는데요. 큰 곡선을 천천히 따라 그리기에 좋습니다. 로프의 길이는 여기 length에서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 Window 모드는 부들부들 떨리는 선을 자동으로 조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강도는 여기 length에서 똑같이 조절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Blend 모드는 브러쉬 자체에 이런 blend를 적용을 해서 컬러와 텍스처를 섞어주실 때 유용하게 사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는 먼저 디폴트는 사전 설정된 값을 사용을 하겠다는 것이고 automatic은 자동으로 최적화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pressure는 펜의 필압을 사용하겠다는 것이고 velocity는 펜의 속도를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None은 일정한 두께와 투명도를 사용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기능은 펜이 있어야 더 잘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마우스와 펜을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pressure와 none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솔직히 잘 안 되더라고요. 먼저 pressure 필압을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마우스이고요. 이것은 타블렛 펜입니다. 그 다음 none을 적용을 해서 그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마우스이고요. 이것은 타블렛 펜입니다. 필압에 대한 차이점이 보이시죠? 이 옵션이 확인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Stroke 선에는 Stroke Width tool을 써서 두께를 조절을 해주실 수 있는데요. 가끔 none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브러쉬 툴로 그리면 어, 브러쉬 자체에 필압이 있어도 이 tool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브러쉬 툴의 다양한 옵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custom 브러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브러쉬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브러쉬에는 solid 브러쉬와 textured intensity 브러쉬, textured image 브러쉬 세 종류가 있습니다. Solid 브러쉬는 pen tool과 연필 tool과 같은 백 퍼센트 벡터 브러쉬입니다. Textured intensity 브러쉬는 브러쉬 창에 있는 텍스처가 있는 이 브러쉬들입니다.
이 브러쉬들은 알파 채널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피엔지 이미지를 사용을 하면서도 컬러를 자유롭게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Textured Image 브러쉬는 이미지 그 자체를 브러쉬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컬러 패널에서 컬러는 이렇게 빼주셔야 오리지널 컬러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같이 만들어 보시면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여기 제가 브러쉬 소스를 몇 개 만들어 봤는데요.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먼저 Textured Intensity 브러쉬는 알파 채널의 피엔지 이미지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알파 채널로 만들어주기 위해 검은색 배경 위에 흰색으로 만들었습니다. 검은색 영역은 투명해지는 부분이고 흰색 영역은 불투명해지는 부분이 될 거고요. 그러면 회색 부분은 반투명해지겠죠? 그리고 이것은 Textured Image 브러쉬를 위한 소스입니다. 컬러로 된 이미지 소스는 이 이미지 그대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개의 소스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port Persona에 가시면은 artboard 사이즈대로 슬라이스가 되어 있는데요. Artboard 영역을 벗어나면 불필요한 영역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아주 완벽하고 깔끔하게 슬라이스가 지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슬라이스 패널에서 Export Slice를 해서 네 개의 파일을 피엔지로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되돌아와서 브러쉬 패널에서 세 개의 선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브러쉬를 불러오기 전에 custom 브러쉬를 모아두기 위해서 카테고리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Create New Category를 선택을 하고 이름을 지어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삼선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첫 번째로 Solid 브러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런 옵션이 없는 선이 만들어졌죠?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옵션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께와 꼬리 부분에 옵션을 지정을 해주시고 클릭을 해줍니다. 두 번째로 Textured Intensity 브러쉬를 만들어 봅시다. 폴더에서 흑백으로 된 피엔지 이미지 소스를 불러옵니다. 먼저 비즈 파일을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불러오니 가로로 길게 늘어나 있죠. 더블 클릭을 해서 옵션을 보시면 아래쪽에 불러온 이미지가 보입니다. 여기 Body 옵션에 Stretch 대신 Repeat 선택을 해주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반복되는 패턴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ose로 창을 닫아줍니다. 브러쉬를 그려보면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알파 채널 브러쉬이기 때문에 색상이 자유롭게 적용이 됩니다.
하나 더 불러볼까요? 로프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옵션으로 들어가서 스트레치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늘어난 게 보기 싫으니 repeat을 해줍니다. 그런데 끝부분이 반복되니 로프가 연결이 되지가 않죠. 이럴 때는 끝에 있는 빨간 점선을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repeat을 할 영역을 선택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ose를 해주시고 드로잉을 해보시면은 자연스러운 로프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두운 부분은 이렇게 투명하게 나타납니다. 세 번째로 textured 이미지 브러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체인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체인은 repeat 선택을 해서 패턴화 해주실 수 있고요. 스트로크 컬러 때문에 기존 색이 없어졌는데요. 스트로크 색을 빼주시면은 이렇게 오리지널 컬러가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가죽 스트랩도 불러오겠습니다. 이번에는 양 끝을 두고 가운데 부분의 영역을 지정을 해서 스트레치로 길게 늘려주면은 이렇게 양 끝은 두고 가운데가 긴 가죽 스트랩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Corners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이것은 코너가 생겼을 때 모양을 선택을 해주는 옵션입니다. 하나씩 선택을 해보시면은 접힌 모양, 겹쳐진 모양, 적당히 밀어낸 모양을 보실 수 있는데요. 브러쉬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좋은 선택은 최대한 부드러운 곡선을 사용을 해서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브러쉬를 만들고 나서 보니 쇠가 이렇게 휘어지면 안 되잖아요. 최대한 직선으로만 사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물성도 고려를 해주셔야 자연스럽고 좋은 퀄리티의 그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브러쉬 툴을 이용을 해서 그림을 한 장 완성해 보실 수 있도록 함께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